Z Fold 6 보여줍니다. Z Fold 6는 최근 등록된 폴더블폰 특허 문서에 따르면 두께는 더 얇고 더 넓은 비율로 출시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갤럭시 S24 울트라 스타일의 엣지 없이 날카로운 모서리를 갖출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해외 IT 매체를 통해 차기 갤럭시 Z 폴드 6는 전작보다 정사각형에 가까운 폼 팩터가 적용될 것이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해외 IT 매체를 통해 차기 GLOG Z Fold 6는 전작보다 정사각형에 가까운 폼 팩터가 적용될 것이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갤럭시 S24 울트라 스타일의 엣지 없이 날카로운 모서리를 갖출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내부 화면 모서리의 곡률은 직각에 가까워지고 프레임도 평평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내부 화면 모서리의 곡률은 직각에 가까워지고 프레임도 평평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커버 디스플레이가 더 넓어져 타용성이 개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갤럭시 Z 폴드 6 출시를 고민하고 있으며 디자인 변경 외에 갤럭시 전용 스냅드래곤 8세대 프로세서, 최대 16GB 램, 최대 1TB storage를 탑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성의 차기 폴더블폰 갤럭시 Z 폴드 6은 더 얇고 넓은 비율로 출시되며 갤럭시 S24 울트라와 비슷한 날카로운 모서리를 가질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Z 폴드 6 출시를 고려하고 있으며 디자인 변경 외에도 갤럭시 전용 스냅드래곤 8세대 프로세서, 최대 16GB 램, 최대 1TB storage를 탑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요약하자면 두께는 얇아집니다.